거룩함으로 향해가는 삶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시기 때문이죠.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 보고 거룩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온전하신 삶을 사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온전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계신 성령님도 끊임없이 온전하고 거룩한 삶을 계속해서 성경을 통해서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고 했습니다. 또 청교도 신학자인 존 오웬이라는 사람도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는 일을 매일의 가업으로 삼아라. 하루라도 이 일을 쉬지 말라. 죄를 죽이라. 그렇지 않으면 죄가 당신을 죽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함을 향해서 나아가라, 예수님도 하나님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해라 라고 성경을 통해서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 거룩함으로 가는 길이 삶과 죽음을 나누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통계에 의하면 선진국들의 평균 수명은 굉장히 높습니다. 한 팔십 세 전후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팔십 세 정도 평균 수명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선진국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반대로 문명이 뒤처져 있는 나라들이 평균 육십 세를 넘는 나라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집트 정도가 한 육십 세 왔다 갔다 하고, 나머지 뭐 앙골라, 케냐, 모잠비크, 우간다, 이디오피아는 뭐 사십 세, 삼십 세 이렇게 되는 나라도 있습니다. 유아 사망률도 보면 선진국은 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천 명 중에 한 열 명 정도 이제 상위하 뭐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그 정도 유아 사망률이 있는데, 후진국 같은 경우는 천 명 중에 뭐 백이십사 명, 뭐 백십칠 명 이렇게 한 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는 수준입니다. 왜 그럴까? 연구를 했더니 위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한 곳에서 살면 건강하고 위생적이지 못한 곳에서 살면 건강을 유지하기 힘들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통해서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셨을까? 왜 예수님도 하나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라고 말씀하셨을까? 영적인 건강도 마찬가지임을 우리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이 깨끗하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영이 거룩, 더럽혀지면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도 깨끗한 그릇 사용하기를 원하잖아요. 더구나 하나님도 깨끗한 그릇 사용하기를 원하지 않으실까요?
뚝배기 그릇이라도 깨끗하면 쓰시잖아요. 하지만 금그릇이라도 더러우면 우리도 쓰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우리를 향해서 거룩해져라, 예수님과 같이 온전해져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왜 그러냐면 그것이 우리의 삶과 죽음을 나누는 일이고 또한 그것이 하나님의 쓰임받는 것과 쓰임받지 못함을 나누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두 가지를 잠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거룩함의 첫 번째 출발은 뭐냐면 모든 것을 선함으로 버릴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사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하나님 지으신 것은 선한 것이죠. 하나님 하신 설계는 아름답습니다. 모든 게 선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눈에 보이는, 하나님 눈에 모든 것이 선한 것인데, 그러면 우리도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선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 눈에 선한 것이 있는 반면에 우리 눈에 선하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 기준은 어디에 두나요? 그 기준은 우리에 둘 때가 많이 있거든요. 우리는 우리의 눈에 별로 안 좋아 보이면 아, 저거 안 좋은 거야 라고 얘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준을 우리에 두지 말고 하나님께 두어야 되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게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보는 게 좋은 것과 우리가 보기에 좋지 않은 것과 동일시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모든 것이 선한 게 별로 없었잖아요. 전부 금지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율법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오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들이 많이 있게 만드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죄인이 의인 되었잖아요. 절망이 변해서 소망이 되었습니다. 복음의 빛 아래에서 모든 것이 선하게 새로운 환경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예수님 때문에 다시 산 사람으로서 그 기준을 우리에다 두지 말고 하나님께 두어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 우리도 좋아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선하지 않은 것이 우리도 선하지 않은 것이 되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감사함이어야 됩니다. 감사함으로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버릴 게 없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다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교육학에서 보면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저는 아이가 없어서 예, 경험해 보지 않아서. 교육학에서 보면 아이들이 막 철없이 기어가잖아요. 기어가면서 자꾸만 막 일을 벌인대요. 그러면 부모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쉬운 말이 이거밖에 없대요. 이거 하지 마.
이거 안 돼. 이거 만지지 마. 그, 그, 그런, 그런가요? 뭐 에이 지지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금지하는 말을 막 얘기한대요. 그게 쉽잖아요. 근데 자꾸만 하지 말라 그러면요, 부정적인 자아상이 가진 인간으로 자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교육의 관건은 뭐냐면 하지 말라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이거 하면 좋아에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좋아, 잘했어, 아이고 착하다, 자랑스럽다, 이런 말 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얘기 하기 쉽나요? 예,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해야 된대요. 복음을 깨닫지 못하면 마찬가지 같아요. 복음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이 마치 사사건건 그거 안 돼, 그거 하지 마, 하나님이 에이 지지 이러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답답한 부모님처럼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자아상이 막 나타나게 되면. 근데 하나님 그런 분이세요? 아니잖아요. 무조건 금지하는 앞뒤 꽉 막혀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까지 내주신 분 아니겠어요? 죄인도 용서하신 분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을 누구에게 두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받으면 감사할 복들이 많이 생겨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있는 곳이 정말로 어떤 곳인지 살펴보십시오. 환경에 좌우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데이비드 소프라는 목사님이 수도원과 감옥을 비교했습니다. 여러분, 수도원과 감옥이 어떻게 다를까요? 차이가 있을까요? 같은 점도 있을 겁니다. 고립되어 있죠. 외로운 장소잖아요. 근데 수도원에 가는 사람은 기쁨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감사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귀한 장소가 수도원입니다. 감옥은 어떨까요? 자원해서 가시는 분 있을까요? 없어요. 다 가기 싫어서 가는 겁니다. 원치 않은 가운데서 억지로 가서 매일매일 불평하고 사는 곳이 그곳이 바로 감옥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고립되어 있는 곳이고 외로운 곳이에요. 근데 우리가 감사하면 수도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불평하게 되면 감옥 같은 삶을 살게 될 거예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꼭 같은 환경이라고 할지라도 버릴 것이 없는 아름다운 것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도 감사함으로 받으면 전혀 버릴 것이 없습니다. 내게 꼭 필요해서 주신 그 사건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뜻을 알게 해주시고 우리의 갈 바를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억의 창고 속에 있는 수많은 사건과 아픔들이 있으십니까?
그냥 두지 마시고 한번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미를 한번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아픔들, 그 상처들 아름다운 하나님의 축복으로 변화받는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거룩해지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라는 거예요. 근데 너무 잘 아는 얘기잖아요. 우리 보통 어려운 일 있으면 하나님 말씀 묵상해야 돼, 기도해야 돼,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고 왜 기도해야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 오늘 저는 우리가 거룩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되고 기도해야 되는데요. 그건 자명한 일이거든요. 근데 왜 그래야 될까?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말씀과 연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말씀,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아멘. 진리란 뭘까요? 성경은 진리란 언제나 하나님과 연관해서 말씀하거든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진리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진리예요. 그러니까 진리가 하나님의 특성이고 본성이고 그 자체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종종 하나님을 진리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진리를 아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서도 진리는 하나님과의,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긴밀한 연관 속에서 언급되는데요. 하나님의 진리 그 자체가 <coughs> 하나님의 진리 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진리는 성도의 삶과 구체적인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라는 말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상적인 사람들과 구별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거룩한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세상과 구별된 사람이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오 장 팔 절에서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신자들이 거룩해지는 것, 이것은 진리로 말미암아 거룩해진다라는 거예요. 다른 것으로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진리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그 진리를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왜 말씀 봐야 될까요? 왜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 어떻게 경험할 수 있어요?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까? 무엇으로 선한 것, 선하지 않은 것, 하나님의 기준으로 선한 것, 선하지 않은 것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오직 말씀과 기도로 알 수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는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세상이 주는 즐거움, 쾌락들, 세상이 주는 학문들, 그런 것으로 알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알 수 있는 것, 예수님 경험하는 것, 내 안에 성령님이 가르쳐주는 것들, 구별하는 것들, 오직 말씀과 기도만으로 분별할 수 있고 구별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만 거룩해짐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와 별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이 진리이고 그 진리를 아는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을 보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 보는 걸 게을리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삶에 하나님 말씀으로 꽉꽉 채워야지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삶에 기도로 꽉꽉 채워야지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통해서 거룩하심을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성화는, 웨슬리 목사님이 말하신 성화는 이러한 방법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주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벽 기도회가 시작이 되잖아요. 새벽 기도회가 왜 필요할까요? 진리의 말씀으로, 진리의 기도로 꽉꽉 우리의 삶을 채우기 위함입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도 나눴는데 새벽에 기도하지 않고 새벽에 말씀 묵상하지 않으면요, 평소에 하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셔서 거룩함의 길로 함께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거룩함에 대해서 잠깐 나눴습니다. 두 가지를 나눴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준으로 선한 것을 우리도 선한 것으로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됩니다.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진리를 알기 위해선, 그 진리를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 경험하고 예수님 경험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선 구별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이런 것들로 채우셔서 거룩함을 향해서, 온전함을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oughs> 우리에게 버릴 사건도 없고 환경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선하다는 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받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진리로 채워야 되는데 그 진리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로 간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공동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길 걸어가는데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의미를 찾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 할렐루야. 네, 오랜만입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가족의 시간 진행하겠습니다.